선유중앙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나오신 분이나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이 층 본당 로비 안내석에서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지켜야 할 슬기로운 예배 생활 안내입니다. 예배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여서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앞자리 가운데부터 앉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 모아 기도하고 집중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성찬식 안내입니다. 오늘 일, 이 부 예배 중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찬을 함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희망사역 신청 안내입니다. 교회를 위하는 마음으로 일 인 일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지로 넣은 신청서를 확인하셔서 희망하는 사역에 체크하여 십이월 팔일까지 신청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가족 특송 신청을 받습니다. 이십이일 성탄 발표회와 이십오일 성탄절 예배 시 특송할 가족을 신청받습니다. 희망하는 가족은 십이월 일일 첫째 주까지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회 총회 안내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에 모든 전도회는 일괄적으로 총회를 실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령별 전도회 나이는 추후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 주차 안내입니다. 주일 본당 주차장이 혼잡하므로 개인 차량을 이용하여 교회에 오시는 성도님들은 비전센터 주차장의 차량을 주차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화요전도대 안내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사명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 학생회실에서 기도회를 가진 후 전도합니다. 함께 전도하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십 분 본당에서 금요 성령 집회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은혜로 충만한 금요 성령 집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우 소식 및 동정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후 아브라함의 월례회가 아브라함의 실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성도를 위해 꽃꽂이와 중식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성도가 운영하는 요양원 및 재가방문 요양센터를 소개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확인해 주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교회 청소 담당은 주보를 참고하셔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선유중앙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